안녕하세요, 타조엄마예요. 오늘은 뭘 찍어 먹어도 맛있다는 그리스의 하얀 쌈장 차지키 소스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요즘 차지키 소스가 엄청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이 하나를 깨끗이 세척해 왔어요. 껍질째 사용할 건데 이런 굵은 씨앗은 좀 쓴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씨앗 위주로 설렁설렁 좀 깎아줄게요. 그리고 쓴맛 나는 양쪽 끝은 잘라 버려줍니다. 물이 많은 오이 속은 이렇게 제거해줍니다. 자, 그리고 분쇄기에 갈아줄 거예요. 갈기 쉽게 듬성듬성 잘라줄게요. 자른 오이를 분쇄기에 넣어줄게요. 자, 너무 곱게 갈 필요는 없고 적당히 갈아주시면 됩니다. 작은 차숟가락으로 이렇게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자, 충분히 버무려 주세요. 물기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촉촉해지면 이대로 한 10분 정도 절여줄게요. 이제 10분이 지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물이 촉촉히 나왔어요. 물기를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 깨끗한 면보를 준비하시고, 자, 여기 안에다가 소금에 절인 오이를 다 집어넣어 줄게요. 물기를 꼭 짜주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에요. 물기를 꼭 짜야지만 보관했을 때 질퍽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꼭 짜주세요. 오이물이 이만큼 나왔어요. 이렇게 해줘야지 물기가 생기지 않아요? 큰 볼에다가 꼭 짠 오이를 덜어주세요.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숟가락으로 한 5큰술 정도 넣어줬어요. 다진 마늘 2분의 1스푼 넣어주세요. 올리브유 3큰술 넣어줄게요. 레몬즙 1스푼 넣어줄게요. 꿀 2분의 1스푼. 꿀이 싫으면 알룰로스 2분의 1스푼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한번 섞어주세요. 제일 중요한 게 남았는데 딜이란 허브를 넣어주셔야지 그리스의 그 이국적인 맛이 납니다. 향이 싫으신 분은 쪽파를 사용하셔도 된다고 해요. 딜 10g이에요. 쿠팡에 딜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굵은 줄기는 사용하지 않아요. 잎사귀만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굵은 줄기는 잘라버리세요. 일단 얇게 쫑쫑 잘라주세요. 아까 만들어둔 소스에다가 제일 마지막으로 딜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볼에 담아주세요. 그릭 요구르트로 만들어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건강에도 엄청 좋고 또 뭐든지 찍어 먹어도 되는 그런 만능 그리스식 쌈장 소스예요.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조금만. 진짜 맛있어요. 이 차지키 소스는 이런 야채 스틱 같은 거 만들어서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이런 통밀빵도 구워서 소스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발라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너무 간단하고 쉽죠? 여러분도 그리스식 쌈장 차지키소스 꼭 한번 맛있게 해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